대통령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오늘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계속해서 여야정 국정 상설협의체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최근에 국내외 언론이 미국 뉴욕시장 예비선거에서 민주당 후보로 선출이 된 조란 맘다니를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뉴욕은 너무 비싸다. 정치가 비용을 낮추고 삶을 더 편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메시지가 뉴욕 시민들에게 큰 울림을 줬습니다. 아마도 이재명 대통령님과 같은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뉴욕보다 더 비싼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삶의 비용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또 대통령님께서 또 그리고 국민주권 정부가 힘을 내시기를 저희가 희망합니다. 또 불평등과 맞서 싸워서 이기는 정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조국혁신당은 비상한 각오로 불황, 불평등, 불공정으로부터 국민을 지키는 담대한 의제를 함께 추진해 가겠습니다. 아마 대통령님 임기 마지막 날까지 내란 세력 또 수구 기득권 세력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국정의 앞길을 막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저희 조국혁신당은 국민주권 정부가 흔들림 없이 가도록 개혁의 쇄빙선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청산 그리고 사회 대개혁을 함께 책임지는 자세로 시대적 역할을 감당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두 가지를 대통령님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대통령님께서 검찰개혁을 완성한 첫 번째 대통령이 되어 주시리라 믿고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의 언론개혁, 정치개혁, 검찰개혁, 또 사법개혁에 대한 의지와 추진력을 저희는 전적으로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의 갈망이 절실합니다. 아마 지금이 개혁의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더는 국민들이 정치 검찰의 검찰권 오남용으로 인해서 피눈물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하기를 바랍니다. 또 대통령님께서 노무현 대통령님의 뜻을 계승하고 또 문재인 정부의 성과를 강화하시면서도 민주정부의 한계를 극복해 주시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 조국혁신당이 1년 전에 발의를 했던 검찰개혁 4법이 지금 국회에서 잠자고 있습니다만 이제 저희가 깨우겠습니다. 민주당과 야당의 입장은 크게 다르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간절하게 원하고 있는 검찰개혁 4법을 통과시켜서 대통령님의 개혁 구상을 확실하게